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채널 매거진 굿데이 첫 소식입니다.
6.25 한국전쟁 당시 많은 기독교인들이 신앙을 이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6.25 69주기를 맞아 한 주간 기독교 순교지들을 찾아가 볼 텐데요.
네, 전라도 영광군에 위치한 염산교회는 성도 77명이 믿음을 지키다 순교했습니다. 염산교회에 얽힌 순교 이야기를 변현준 기자가 전합니다.
질 좋은 천일염으로 유명한 전라남도 영광군 염산면 설도항. 그 앞에 아름다운 염산교회가 그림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평안해 보이는 작은 어촌 마을. 지저귀는 새마저 평화로워 보이지만 염산교회에는 한국전쟁의 참혹한 역사가 서려 있습니다. 6.25 전쟁 발발 이후 염산 지역은 북한군이 벌인 참혹한 탄압의 피해 현장이 됐습니다. 전쟁 도중 국군이 영광군으로 진군해 온다는 소식에 북한군이 급히 퇴각했지만 미처 퇴각하지 못했던 북한군들이 기독교인들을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학살의 방법은 수장. 염산교회 성도의 3분의 2에 해당하는 77명이 목에 큰 돌멩이를 매단 채 설도 앞바다에 수장됐습니다. 이때 교회 학교 어린이 20여 명도 이 끔찍한 방법으로 죽임당하게 됩니다. 예, 이곳에서는 염산교회의 순교 당시 상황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제 목에 걸려있는 것은 순교자들의 목에 걸렸던 돌덩이를 재현한 것인데요. 염산교회 교인 77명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이 무거운 돌을 목에 건 채 설도 앞바다에 수장됐습니다. 순교가 지속된 기간은 3개월. 예수를 저버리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지만 성도들은 목숨을 내놓는 것으로 신앙을 지켰습니다.
1950년 10월 3일부터 석 달, 3개월에 걸쳐서 77분이 순교를 하세요. 한꺼번에 있을 때 죽이면 꼼짝없이 죽을 수도 있는데 석 달 동안 순교를 하시다 보니까 얼마든지 피난도 가려면 가실 수도 있는.
염산교회 성도들은 죽는 그 순간까지도 자신을 해하는 북한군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임준석 염산교회 담임 목사는 염산교회 성도들이 죽음을 문턱에 두고도 신앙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로 천국 소망을 꼽았습니다.
우리 순교자들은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목사님부터 시작해서 어린아이까지 가졌던 한 가지 분명한 믿음이 있었는데 돌아갈 천국에 대한 믿음이 분명히 있어요. 예수 안 믿고 저렇게 날뛰는 공산당들을 더 불쌍하게 생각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도 가졌던 걸 보면서 우리 염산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순교자의 신앙을 꼽으라면 천국 신앙이라고 꼽을 수가 있겠어요?
한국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많은 순교자를 배출한 염산교회. 그들이 걸어간 순교의 길은 오늘날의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염산교회의 순교자들은 생명이 다하는 순간까지도 찬송하고 서로를 격려하며 의연하게 죽음을 맞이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선택한 그들의 신앙을 되새기고 우리들의 믿음을 점검해 볼 때입니다.
C채널 뉴스 변현준입니다.
피난 가지 않고 그것에서 오히려 공산들한테 장작으로 두들겨 맞으면서 죽으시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77명의 합장묘를 만들고 시신을 다 찾을 수가 없어서 나중에 보니까 퉁퉁 불었고 시커먼 시신들이 다시 떠밀려 왔을 때 다 건져서 77명을 합장한 우리 총회 교단의 1호 순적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불신자들에게는요, 죽어서도 갈 곳이 없지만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죽어서 갈 곳이 있다는 이 천국 복음, 천국 신앙. 그래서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의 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최대의 난제고 두려움을 이기시고 우리를 받아주실 예수님과 천국이 있는 한 무엇이 두렵고 염려가 되겠습니까? 도망할 기회가 있어도 도망하지 않고 순교를 선택한 그들은 어떤 믿음을 가진 자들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왜 우리에게는 염려가 생기냐고요? 물론 믿음이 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현재 일의 자족함과 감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와 자족함을 누리지 못하고 더 많은 욕심이 생기고 염려와 불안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향한 믿음이 떨어지고 기도와 감사가 없을 때 먹고 사는 염려와 불안이 생깁니다. 수많은 인생의 염려라는 파도 속에 자기 자신이 묻혀버리고, 그래서 우리의 염려를 맡으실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염려하지 맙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선포할 때 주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인생은 염려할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짧게는 혹은 길게 염려와 불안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모든 인생은 어린아이나 노인에 이르기까지 염려와 불안을 갖고 살고 있다는 것이에요. 제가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가장 많은 기도 제목은 역시 건강에 관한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목사의 설교를 믿음으로 받을 때 병이 낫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건강에 관한 염려뿐이겠습니까? 우리는요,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리고 불안과 긴장과 초조함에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주님 주신 행복을 누리지 못할 때도 많아요. 누구나 경제적인 염려와 노후의 불확실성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에 대한 염려와 불안이 생깁니다. 어떤 가정은 가족들의 불화와 충돌로 늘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고 불안과 염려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들이 늘 지고 가야 하는 염려입니다. 오늘 사도 베드로, 이 베드로 시대에도 또 다른 염려와 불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신앙으로 당하는 심각한 박해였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양심적으로 아무 잘못이 없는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으로 사탄의 권세가 그리스도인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고문을 하고 이들의 재산을 압수하고 가족들을 종으로 삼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불안과 염려 속에서 살았겠습니까? 이들을 숨겨주며 변호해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들에게 음식을 제공하며 일자리를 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이 당시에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 곧 박해와 죽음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죽음은 인생의 최고의 두려움과 염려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인류 최대의 원수이며 두려움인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불안하십니까? 염려가 있습니까? 우리 인생은 많은 불안과 많은 염려라고 하는 삶을 살고 있잖아요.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불안과 염려가 생겨버리고 큰 걱정과 염려를 피했더니 작은 걱정과 염려가 찾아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면서 좀 조용히 살고자 했으나 얘기하지 못한 다른 걱정과 염려가 생깁니다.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는 험한 인생의 파도를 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걱정하지 말라, 혹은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 말라, 이와 같은 뜻으로 사용된 단어가 무려 61나 나오고 있습니다. 염려란 뭘까요? 어떤 일에 대하여 걱정이 되며 불안한 뜻입니다. 불안하다는 뜻입니다. 이것저것을 생각하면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고 불안하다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에 자꾸만 신경이 쓰여서 걱정하지 않을 일도 걱정하고 불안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5절 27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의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라고 하십니다. 또 이렇게 말해요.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염려를 많이 하고 인생 걱정을 해도 자기 키를 더 크게 할 수 없고 자기 뜻대로 이루어지지도 않는다는 뜻이에요.
예수님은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시면서 마태복음 6장 34절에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고 있습니까? 관계 회복을 아니면 방념하고 있습니까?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의는요, 관계 회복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누구에게나 먹고 사는 것에 대한 염려가 있습니다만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면 돼요. 우리는 기도함으로 인생 염려를 다 주님께 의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안과 염려로 평안을 상실한 우리에게 이사야 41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할렐루야. 염려할 것이 많은 우리들에게 용기와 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모든 인생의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인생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야 됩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염려를 다 맡아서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7절 보십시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고 말하죠. 그러면서 염려가 생기는 이유를 이렇게 말해요. 이유가 뭡니까? 왜 염려는 생깁니까? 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근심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것이 이유예요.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고 근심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들의 두려움, 그리스도인의 가장 큰 대적 마귀가 마치 굶주린 사자가 먹이를 찾아 으르렁거리며 우는 것처럼 사방으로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는 사자라고 하는 것은 이 당시 베드로 당시에 로마 군사와 이교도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려고 찾아다니는 모습을 비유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박해하는 이들을 죽이거나 큰 병에 걸려서 움직이지도 못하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들의 눈과 귀를 막아서 그리스도인들을 보지 못하고 그리스도인들이 기도와 찬송을 하는 것을 못 듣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우는 사자 앞에 놓아두셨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걱정이 되고 두렵겠습니까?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배반하지 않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을 대적마귀는 박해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사방으로 돌아다니며 찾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자고 나면 오늘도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했을 것이며, 눈을 붙일 때 이 밤에도 우리를 지켜주세요라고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박해를 피하여 낯선 곳으로 피난을 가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섬기며 예배합니다. 로마의 지하 묘소인 카타콤이 그랬고 터키의 갑바도기아와 베레메의 지하 동굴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성지순례란 이름으로 관광을 가지만 그때는 생명을 걸고 지하 동굴에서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송했습니다. 카타콤의 신앙이 바로 그런 신앙이에요. 박해자를 떠나서 우리끼리 공동체를 만들어 지하에서 동굴에서 살아가며 주님 오실 그날까지 정말 찬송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성도들에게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해요. 7절처럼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할렐루야. 이렇게 위로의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염려란 것은 내가 걱정만 하고 한숨을 쉬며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을 굳게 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것이 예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의 무거운 짐과 염려와 불안이 평화와 웃음으로 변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한테 얘기하십시다. 뭐라고 얘기할까요? 평화와 웃음으로 삽시다. 시작. 평화와 웃음으로 삽시다. 여러분, 일전에 우리 한국의 선교사들이 처음 들어왔을 때요, 우리나라에 와서 승용차를 타고 선교지로 갈 때 얘기입니다. 어느 시골 할머니가 머리에 무거운 짐을 이렇게 이고 힘겹게 가는 것을 보고 선교사가 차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아주 서투른 한국말로 할머니 여기 타세요 그랬어요. 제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할머니를 태우고 갑니다. 그리고 차에 운전하면서 룸미러를 보니까 이 할머니가 승용차 안에서 여전히 머리에 짐을 올리고 이렇게 앉아 있는 거예요. 선교사가 말씀해요. 아니 할머니 뭐 하세요? 그 짐을 옆에다 내려놓으세요라고 말하니까 할머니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니 선교사님, 태워주시는 것도 고마운데 어떻게 짐까지 내려놓겠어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좀 웃어야 돼요. 여전히 머리에 짐을 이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무거운 짐을 자기 머리에 얹고 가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에요. 어쩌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기도하면 될 것을 한숨을 쉬고 깊은 잠을 못 자고 음식을 금하며 염려하는 병에 빠져버려요. 짐을 내려놓으면 됩니다. 차 안에서. 기도하면 되잖아요. 염려라는 병에 걸려서 늘 염려하고 근심하고 끙끙 앓고 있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께 기도하면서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이 짐을 다 맡아주세요. 저는 주님을 믿고 기도만 합니다 라고 하면 돼요. 이것이 맡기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맡기다, 칼날, 굴러가다, 하나님께로 굴러가라는 거잖아요. 하나님께 굴러서 맡기다는 뜻이잖아요. 할칼날. 여러분 맡길 수 있습니까? 잠언서 16장 3절에 말씀했잖아요. 너희 행사를, 모든 너희 행사를 주님께 맡기라. 좀 맡겨보세요. 그러면 염려하지 않습니다. 9절 보십시오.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 줄을 앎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겪는 믿음의 고난과 인생 염려는 우리만 겪는 것이 아니에요. 과거의 믿음의 선배들도 동일한 고난과 염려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고난과 죽음을 회피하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께 자기의 삶과 인생 문제를 다 맡겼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늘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오직 주님만 봐야 됩니다. 할렐루야. 주님만 바라보면 염려 근심 사라집니다. 기도하면 주님이 가져가십니다. 그래서 기도의 적금을 많이 넣으세요. 가장 위급할 때 기도의 적금을 깨시라고요. 여러분 기도의 적금을 깨려니까 통장에 없지요. 지금부터 넣으십시오. 지금부터 새벽 기도에 기도 적금을 넣으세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 이렇게 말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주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걱정과 불안과 염려를 몰아내고 참 평화를 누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이 누굽니까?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인간의 의술로 고칠 수 없는 병을 고치셨잖아요. 그분은 죽은 자를 살리셨잖아요. 예수님은 거센 풍랑을 잠잠하게 하셨고 오병이어 이적을 행하셨고 그분은 귀신을 쫓아내셨으며 변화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시면서 우리의 염려와 불안을 맡기라고 하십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과 부활하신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그분을 구세주로 믿고 섬기는 것뿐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다 맡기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는 모든 권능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권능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다고요. 오늘 10절 함께 읽겠습니다. 10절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누가 고난을 당하고 염려하는 인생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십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요. 아버지의 하나님은 천사를 시켜서 우리의 일을 도와주라고 하지 않으세요. 얼마 안 되는 돈을 쥐어주면 네가 알아서 하라고 하지 않으셔요. 옆에서 구경만 하지 않으세요. 오늘 보십시오. 너희를 친히라고 하는 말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오늘 10절 잘 보십시오. 가장 강력한 단어는 친히라는 말씀이에요. 부르심이나 고난이나 영광도 아니고 친히라는 단어를 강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친히 굳건하게 하시며 친히 강하게 하시며 친히 터를 견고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친히, 직접. 얼마나 든든합니까? 힘이 없는 아버지가 친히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알지 못하는 아버지가 아는 것처럼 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아파서 비실비실거리는 아버지가 건강한 자녀의 짐을 들어준다는 것이 아니잖아요. 모든 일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Almighty Father. 여러분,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우리를 친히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아주 단순하게 주님을 믿고 기도하며 성실하게 일하시면서 맡겨보십시오. 모든 일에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친히 도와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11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는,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축복합니다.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세세무궁하도록 모든 권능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 우리 아버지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은 그 자체가 영광이며 권능입니다. 사람을 살리고 죽이는 권능이 아버지 손에 있어요. 하나님은 전쟁에 이기기도 하시고 패하기도 하시는 권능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니까 그토록 강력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줬잖아요. 하나님이 손을 드시니까 홍해와 요단강이 갈라졌잖아요. 하나님이 손이 그토록 견고한 여리고성을 힘없이 무너지게 하셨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활을 쏘고 창을 던지며 나간 것이 아니었잖아요. 말씀에 따라 소리를 지르니까 가나안에서 가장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졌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이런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런 하나님 앞에 우리 지금 예배하고 있잖아요. 그럼 뭘 두려워하십니까? 뭘 그 염려하십니까? 던지십시오. 어디로? 하나님께로요. 모세의 모친이 왜 모세를 그 나일강에 던졌겠습니까? 믿음이 있었으니까 그래요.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평화인가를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이 염려하는 문제의 40%는 지난 과거의 일을 염려한다고 그래요. 그리고 50%는 아직 일어나지 않는 미래에 속한 것을 염려한다고 해요. 그러면요, 10%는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일을 염려한다는 것입니다. 그처럼요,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어떤 불안과 염려도 반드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면 되는데 뭘 바라봅니까? 세상을 바라봅니까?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의 물 위를 걸어갈 때 같이 걸었잖아요. 그런데 물 밑에 풍랑을 바라볼 때 어떻게 퐁당 빠져버렸잖아요. 세상의 파도를 바라보고 세상의 풍랑을 바라보니까 베드로가 물에 퐁당 빠져버렸어요. 오늘 8절 보십시오. 여러분, 근신하라 깨어있으라고 말하잖아요. 여기 깨어있다는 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요. 여러분, 자기가 살아있는 것 같고 성령 충만은 같지만 기도하지 않으면 여전히 영적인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요, 영적인 부분들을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여러분 충만하셔야 돼요. 영적으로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영적으로 잠을 자지 마십시오. 이제 일어나십시오. 이제 권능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며 나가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말해요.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말씀만 꼭 붙드십시오. 우리가 갖고 있는 불안과 인생 문제, 염려를 주께 맡기기 위해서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셔야 돼요. 내일부터 또 새벽부터 기도하는 시간이죠. 우리가 여러분 공지하지 않았지만은 다니엘 기도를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2주가 지났어요. 다니엘 기도는 세일의 기도입니다. 3주 기도입니다. 이 새벽마다 3주를 기도하고 우리 전사님까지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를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성도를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가 갖고 있는 불안과 인생 문제, 염려를 주님께 맡기 위해서 반드시 기도하는데 내일부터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아니, 지금부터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늘 평안과 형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이 인생의 염려와 걱정을 잊으면 된다고 하지요. 걱정 잊으면 돼 그러잖아요. 잊어, 잊고 살아야지. 그래야 편하지. 그러면서 다른 일에 열중하면 잊을 수 있다고 말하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염려와 걱정이 잊어집니까? 안 잊어져요. 잊어지려면 또 생각나게 하잖아요. 눈을 감거나 머리를 설레설레 흔들어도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것이, 지워지지도 않는 것이 바로 염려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단한 공격 무기예요, 사탄의. 오히려 몸부림치죠. 억지로 잊으려 하면 더 깊어지는 것이 염려입니다. 오히려 가족들에게 화풀이를 하고 다른 사람의 평안을 뺏어버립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믿음이 생겨나지요. 그 믿음이 마음속의 염려를 몰아내지요. 몰아낸 염려의 자리에는 하나님의 평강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염려하는 그 시간에 기도해야 됩니다. 특히 새벽에 기도하십시오. 우리가 인생 문제를 불안해하거나 염려하지 말고 주님께 다 맡기면 주님께서 친히 돌보시고 친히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완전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지팡이교회 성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찬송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되 염려하지 않은 평강을 주시옵소서. 찬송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게 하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지팡이교회 모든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